오늘은 진미집을 와봤습니다. 돼지고기를 빨갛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것이 이제 연탄불에 이렇게 구워가지고 이렇게 초벌구이를 여기서 하시고 여기다가 또 한 번 하셨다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잘라가지고 넣는군요. 이거 완전 옛날식이에요, 그죠? 얼마나 되셨어요, 여기 운영하신 지는? 40년이요? 와. 정말 이게 참, 저도 나이가 50이 넘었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옛날에 어렸을 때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44년이요? 이게 정확한 말씀이시구나. 연탄불에 이렇게 구워 먹는 게 진짜 이게 맛있거든요. 아, 이게 쟁에서 오면 이렇게 쟁에서 와서 몇 분 만에 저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런 거 있어요? 이런 거 볼게요? 좀 이게 있다가? 아.
오원집도 이거랑 비슷한데 하여튼 둘이 라이벌이에요.
온집은 뭐야?
메뉴가 이거랑 똑같아요. 오원집도.
국물이 끝내줘요.
아, 국물 끝내줘. <laughs>
자, 먹지 말래.
아니, 아니요. 먹어요. 아니.
이거하고
와, 이렇게.
이거하고 고기 넣고 그 다음에 좀
딱 고기를 넣어?
아.
넣어서 이게 다지.
이렇게, 아하.
이게 해서 그 다음에 딱
이게 닭발이에요, 이게?
네, 닭발이요.
비교를 해 찍어야지, 비교를.
아니, 족발은 저기네.
닭발, 족발.
하나씩 들고 뜯어있는데요?
족발 있잖아, 여기. 비닐.
아, 이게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구나.
네, 비닐 하나 줬잖아. 어.
아, 어쩐지.
앞접시 하나 있어야 되나?
이게 빨간 게 이게 아주 진짜 먹음직스럽네요.
아, 이거 들고 뜯으라 이거지?
아, 좋아.